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플옵 사 차전 감상평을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김영웅 미쳤다 미쳤어. <laughs> 아니 진짜 미쳤다 미쳤어 진짜. 아니 무슨 포스트 시즌에 홈런을 두 개 치는 것만 해도 대단한 일인데, 아니 그게 다 동점 스리런, 역전 스리런, 야구 게임하는 것 같다. 야구 게임하는 것 같아. 이게 당연히 김영웅 선수가 오늘 today 엠브이피가 됐고요. 포스트 시즌 시리즈 최다 타점 타이 기록도 세웠네요. 십이 타점. 맨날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가을 야구에. 어, 미친 선수가 있어야 이길 수 있다. 근데 진짜 미쳐버린 <laughs> 선수입니다. 김영웅 말이 안 되는 수준이고, 먼저 이제 첫 번째 홈런을 우리가 돌이켜보면 김서현 선수한테 육 회 받아쳤는데, 이 홈런을 치면서 승리 확률을 이십구 점 삼 퍼센트를 팀에게 가져옵니다. 김서현 선수가 무사 일, 삼 루에 올라와서 디아즈를 체인지업으로 처리를 했어요. 근데 그 체인지업이 굉장히 안정적으로 잘 들어갔어요. 디아즈 선수를 잘 잡았고 일 사 일 삼 루가 됩니다. 김영웅 선수를 맞아서 초구는 한가운데 백오십육 직구 헛스윙, 그리고 김서현의 구속이 어 드디어 백오십육이 나오네. 야, 이거 돌아왔나? 이 구 백오십오 직구 S존보다 살짝 높아. 여기도 헛스윙. 어? 김서현이 돌아왔나? 그래서 삼 구를 어디다 요청했냐면 최재훈 포수가 이 구와 비슷한 코스를 요청했거든요. 만약은 없는데 그 코스에 정말 들어갔으면 어땠을까? 우선 하나 생각해 볼 수 있고, 그리고 실제로 세 번째 공은 굉장히 낮게 들어왔다. 이제 어퍼스윙 걸리면서 획가닥하고 넘어가는데, 두 번째는 야, 아무리 그래도 직구 세 개는 위험해, 이렇게 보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 그것도 말이 되지, 실제로 맞았으니까. 아무튼 넘어갔어요. 허용은 한 거는 김서현이니까. 그리고 직구를 세 개 요청해서 그게 잘못된 선택이 된 거니까. 궁금하기는 해. 왜냐하면 스리런을 허용하기 전까지 그 네 개의 공이 어? 돌아왔나를 저는 좀 약간 생각하고 있던 차였거든요. 근데 뭐 김영웅이 너무 진짜 거대한 영웅이었어. 진짜 넘을 수가 없었어. 넘을 수가 없었어. 그러니까 오늘 결국에 삼성도 안타를 일곱 개 쳤는데 김영웅 선수가 세 개 쳤어. 근데 그 중에 두 개가 스리런이야. 말이 되니. 동점 스리런, 역전 스리런. 그리고 이제 다시 또 칠 회에 김영웅 선수가 한승혁 선수 상대로 역시나 초구 빠른 볼. 예, 이거는 또 역시 고민해 볼만하지. 물론 몸쪽에 들어오기는 했는데 이 공도 앞서서 직구를 획가닥 받아친 타자를 또 이제 직구를 주는 게 맞느냐 역시나 고려해 볼만하지. 그게 이제 실착이었다. 실패였다. 돌이켜보면은 앞서서는 이 육 회에 삼성의 동점 만들기 전과 후가 되게 다른 경기라 저는 보거든요. 앞에는 오프너인 정우주 선수가 와 진짜 잘 던진다, 와 이 엄청 대담한데? 하면서 진짜 보더라인 바깥쪽 피칭한 다음에 하이 패스트볼, 이 패턴이 정확히 맞아떨어졌어. 그리고 제구도 나중엔 되게 좋았어. 이게 아직은 변화구 제구가 완성도가 좀 떨어지는 투수예요. 루키 투수니까. 근데 포수가 원하는 대로 포수의 또 볼 배합도 그때는 잘 통했어.
기가 막혔거든. 그렇게 잠재운 상태에서 일 회 문현빈 선수가 포문을 열었고, 문현빈 선수가 사 회 친 쓰리런도 직구 요청했는데 그냥 꽝 하고 그대로 쳐버렸지. 그 전에 이제 하이커터를 위쪽에 던지고 슬라이더만 던졌거든. 그래서 문현빈 선수를 상대하면서는 체인지업이 전혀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나 저제나 생각했는데 뭐 어떻게 보면 뭐 꺾어갔다 이렇게 볼 수도 있지. 원래는 체인지업 던질 만한 타이밍인데, 근데 거기에서 이제 직구를 꽝! 약간 이제 상단 쪽에 들어온 공이었는데 문현빈 선수가 담장도 살짝 넘겼어. 그렇게 하면서 기가 막히게 한화가 시리즈를 끝내는 줄 알았는데 그게 끝이 아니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결국에는 또 해볼 수 있는 이야기, 항상 뭐 모든 게 결과론 아닙니까? 뭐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 오케이, it's okay. 근데 그렇게 말하면 내가 할 말이 더 너무 없으니까 <laughs> 이랬으면 어땠을까? 이건 좋았을까? 저건 좋았을까? 육 회에 포문을 황준서 선수가 열었거든요. 근데 이제 한화 팬들이 맨날 걱정하는 게 뭐냐면, 황준서 선수는 좌투수이지만 좌타자에게 장점을 보이는 투수가 아니에요. 반대 역스플릿 형태를 가지고 있어요. 시작할 때부터 김지찬 선수한테 카운트 싸움을 불리하게 하더니 이제 삼 루타 내주고 김성윤 선수한테 볼넷. 그리고 아쉬운 게 구자욱 선수의 타구를 이게 첫발 스타트 미스가 나면서 이제 한 점을 줘버린 거, 요것도 좀 아쉬웠고. 근데 이제 황준서를 내는 게 맞았냐. 근데 나는 두 번째 클러치한 이 상황에서 김서현을 내는 건 맞았냐. 근데 첫 번째는 그나마라도 뭐 이제 넘길 수라도 있는데, 왜냐하면 불펜 데이니까 투수를 어찌됐든 막 계속 이어가야 되니까 이게 불펜 데이가 운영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계속 불펜을 계속 바꿔가는데 그게 계속 성공하면서 구 회까지 가야 돼. 심지어 오늘은 몇 회부터야? 사 회부터 이 투수 교체가 맞아떨어져야 되는데 기본적으로는 굉장히 난이도가 있는 미션이고, 다만 저는 이 지점은 아쉬워. 김서현을 그렇게 이제 사지로 몰아 넣어서 피칭을 하게 했을 때 지금 되겠냐. 저도 이제 생방송으로 보면서 이닝을 매기기는 매겨야 되니까 누군가는 차라리 이제 주자가 좀 없는 상황에 김서현을 써보는 건 어땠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해보기는 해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한승혁 선수가 올라와서 우선 그 이닝은 이제 막았고, 한승혁 선수가 좀 안정적으로 가나 싶더니 구자욱 선수한테 던진 변화구 못 맞는 공, 디아즈 볼넷, 그리고 김영웅 꽝, 여기에서 이제 사단이 나는데, 그리고 이제 경기를 보는 생방송 중에는 아무도 얘기 안 했다가 <laughs> 아니 그때 채팅이 생방송 중에선 별로 얘기가 안 나왔었는데 이제 김서현, 한승혁 선수가 이렇게 되고 나서 나온 얘기는, 야 아싸리 사 대 빵에서 어제 육 회부터 문동주 선수를 가동시킨 거잖아요. 문동주 선수 이제 어제 사 이닝을 먹었으니까 아싸리 그러면 그때 폰세랑 와이스를 뭐 한 선수로 그냥 딱 박아버리든가 아니면 두 선수를 뭐 나눠서 가든가, 하나, 한 선수만 가면 너무 부담스러우니까 뭐 이런 강수를 썼어야 되는 거 아니냐. 삼성은 결국 가라비또 토요일날 칠십일 개 던지고 지금 이제 삼 일 쉬고 오늘 서른아홉 개 던졌거든요. 결국에는 굉장히 강수죠, 강수. 오 차전 선발로 좀 예상되던 선수였는데 불펜으로 돌리고, 그래서 이제 오 차전 선발이 거의 이제 최원태 선수로 한다. 오늘 이제 인터뷰가 있었는데 뒤가 없이 강력하게 운영을 했던 건 삼성이었고, 그 수가 통했고, 그 중심에 김영웅이 있었고, 그리고 불펜에는 이호성, 김재윤이 장점을 보여주고 있다. 삼성도 불펜을 약간은 고민스럽긴 한데 어찌됐든 간에 김재윤 선수는 아주 단단하게 불론이 전혀 없고 공의 구속이나 구위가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이호성 선수도 오늘은 뭐 완전 퍼펙트하게 던져버렸고, 그래서 이런 이어던지는 형태로 가면서 이제 이어가고 있는데, 오 차전으로 가면은 삼성은 이제 이게 불펜 자원만 끌어다 쓸 수 있지, 후라도, 원태인, 가라비토가 더 나오기는 이제는 쉽지는 않거든요. 근데 한화는 뭐 원하지는 않지만 와이스도 대기를 시킬 수 있고, 문동주 선수가 조금 타이트하기는 하지만 대기를 해볼 수는 있거든요. 근데 뭐 그런 여지들은 있다. 그런데 이제 이런 모든 얘기들은 이제 진짜 모르겠어요. 폰세, 와이스가 일, 이 차전에서 이렇게 힘들어할 줄 누가 알았으며, 이 차전 끝나고 나서는 야, 대구에서 끝나겠다 막 그랬었는데, 또 어제는 문동주 이기면서 와, 시리즈를 끝낼 수 있겠다 또 그런 분위기가 나오더니 또 삼성이 오늘 김영웅 선수가 큰 역할을 해주면서 재미있습니다. 그 오늘 오후에 상무 일 차 합격자가 나왔는데, 윤영철 선수랑 이호민 선수랑 외야수 박헌 선수가 일 차 합격자에 들어가 있거든요. 뭐 최종 합격 여부는 아직 아니고 일 차 합격자인데, 이게 이호민 선수랑 오히려 박헌 선수는 더 특별한 이슈는 없는데, 지금 드는 생각은 윤영철 선수가 상무에 합격하는 게 다른 게 문제가 아니라 토미존 서저리를 했기 때문에 이게 일 년은 지나야 실제로 피칭을 하거든요. 근데 제대로 피칭을 못하는 선수가 상무에 가 있으면은 다른 투수들이 굉장히 힘들거든. 근래에 또 상무 박지원 감독이 이 이슈에 대해서 강하게 어떤 비판의 목소리를 내기도 해서 뽑으려나 어찌려나 모르겠습니다. 비판의 목소리가 들려도 할 말은 없습니다. 솔직히 이거는 이거는 할 말이 없어. 뭐 먹을 수밖에 없어. 저도 상무 합격했다 그래서 되게 어 잘됐다라고 생각했는데 그 생각이 좀 드네요. 오늘 진짜 승자는 누구예요? 엘지 트윈스죠. 엘지 트윈스 지금 팬들과 엘지 트윈스 코칭 스태프 선수단이 승리했어요. 지금 뭐 하하호호하고 있겠죠. 기분이가 좋겠죠. 얼마나 좋습니까? 그럴 거라고 보고, 우리 입장에서는 이제 오 차전 정말 또 혈전을 보게 돼서 재미있긴 합니다. 미안합니다. 당사자들 입장에선 굉장히 하루하루가 즐겁기도 하고 괴롭기도 할 텐데, 삼자인 입장에서 보면 재미있긴 합니다. 다치지 말고 멋진 승부들을 또 펼쳐주시기 바랍니다. 자, 저는 다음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히 계십시오.